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오늘이 저희의 마지막 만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희를 좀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팔에 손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만두 만두, 네, 좋습니다. 만두 만두. <laughs> 네, 2층에도 만두 만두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너무 고맙겠고요. 만두 다음에는 손을 반짝반짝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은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네, 반짝반짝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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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네. 소리 내셔도 됩니다. 가봅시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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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반짝반짝 2층도 같이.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너무 좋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석진이가 무대 위에 찢을 거예요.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같이 같이.
죽겠다. 널 위해 살아가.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없어 미오 프라텔로
없이 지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더 크게! 더 크게!
아, 너무 좋네요. 네. 아, 어떻게 여러분들이 스타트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숨을 크게 들일 테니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재연부터 3연까지 이렇게 석진이랑 한 페어였었고 그렇게 공연을 해왔는데 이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 사실 오늘 같은 느낌을 받아본 적이 저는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미오 프라텔로 많은 회차를 해왔지만 약간 오늘에서야 좀 이 미오 프라텔로라는 공연에 완성된 거를 막공에서야 느끼고 가는 것 같아요. 뭔가 되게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었구나, 이 공연이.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너무 아쉽기도 하고, 왜냐하면 이제 끝났는데 <laughs> 제가 오늘 느꼈으니까 조금 더 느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또 그런 기운들이 다 여기까지 전해졌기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건강하게 무사히 막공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다른 무대 위에서도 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이 안 맞는데? 내 작은 행복인데 두려운가요? 어설픈 눈 무엇이 두려운가요? 이것도 다 아시네. 센치해졌잖아, 이거 봐.
그리운 마음, 그리운 사람.
이런 거죠. 우냐? 우냐? 하나, 둘, 셋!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루치아노 보체티
모두 그 앞에 무릎을 꿇었지.
어디 어디?
이탈리아 우리 패밀리.
누구 누구? 누구?
무슨 정경 친구야 여기에요. 같이. 이어서 Last Hero in New York하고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예. 주인공은 써니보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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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o in New York. 장소는 맨하탄.
가요.
한없이 잔인하고 끝없이 탐욕스러운 악당이 필요해. 부친을 살해하고 형제를 추방하는 악마가 필요해. 악마 같은 악당이 필요해. 그 이름은 주인공은 써니보이. 장소는 맨하탄 리틀 추운 거리에서 누구라도 아이 이름도 없는 아이. 악마 같은 그 이름 지치고 채티. 괜찮아, 난 죽었으니까. 죽은 걸로 되어 있으니까. 어때요 파파 보고 계쇼. 거짓말쟁이 파파, 이게 나의 복수예요. 악마 지치고 채티.